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금요일 남사 들꽃농원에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 것 같아요. 비 온다는 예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날이 좀 흐렸습니다. 바람도 좀 많이 불고요. 이 들꽃농원은 여기는 어떻게 밤에도 서리가 내릴 때가 있다고 하네요. 음, 바로 수원 옆인데도 저희 동네는 서리 같은 거안 내렸는데, 여기 는 서리가 내려가지고 꽃배고니아, 고 판으로 판매하시는 거 그런 애들이 좀 살짝살짝 잎이 냉해를 입었습니다. 참 희한해요. 바로 옆 동네인데도 그러네요. <laughs> 어, 남산들꽃농원에 이제 날마다 날마다 새 꽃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할미꽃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저기 어느 분 말씀을 빌면 일반 할미꽃 이렇게 해야 되겠죠? <laughs> 할미꽃도 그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백두산 할미꽃도 있고 동강 할미꽃도 있고 또 할미꽃 수입품들도 있습니다. 제가 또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저희 할미꽃은 월동한 에가 벌써 꽃이 다 졌어요. 일찌감치 꽃피고 그런데 여기는 꽃목물 반득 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3,000원씩입니다. 이것도 포트도 기본 포트도 아니에요. 거의 아, 15cm, 아1 5센치입니다 15cm짜리 포트에 자, 초기 한두개씩 3개씩 요렇게 나와 있고요. 월동 잘하는 아이죠. 3,000원씩입니다. 아이고 너무 저렴하고 착하네요, 가격이. 자, 요게 부틀레아 꽃입니다. 보라색으로 꽃이 요렇게 타원형으로 요렇게 되면서 바글바글 붙어 있는 아이죠. 작은 꽃송이가. 작은 꽃송이가 붙어서 요렇게 타원형 하나의 큰 꽃을 만듭니다. 부틀레아도 월동을 굉장히 잘하는 아이예요 아이고, 참 예쁘기도 하고. 자, 지금 이거는 이제 화분이 일반 기본 작은 풀분이 아니고 20cm 짜리 그런 화분입니다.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요거 만원씩 판매를 해요. 이것도 한 해가 지나면은, 그 다음에, 이것도 뿌리 월동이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는 뭐 뿌리가 번식을 해서 무지하게 숫좀 음, 많아지고, 참 예쁜 아이지요. 자, 이렇게. <laughs> 만 원씩 판매합니다. 얘는 볼 때마다 욕심이 나는 아이예요. 저희 집에 있는 애도 이렇게 촉을 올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음 아, 꽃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만 원씩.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잉카 메리골드, 2천 원씩이고요. 이 메리골드는 월동이 안 되는 아이입니다. 자, 날이 더우니까 이제 점점 수생식물 쪽으로 눈이 갑니다. 시원시원하게 생겼죠 자 이게 파피루스 라고 하는 수생식물 18,000원 씩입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이거 이제 뿌리 털고 수경재배를 하셔도 되지만 일단은 이 아이가 지금 몸집이 크기 때문에 키가 한 1미터는 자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큰 절구나 이런 데다 돌 절구 같은데 밖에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되겠지만 안에서는 그냥 이렇게 화분에 심으셔야 될 거예요 화분에 심어서 물 좋아합니다 아예 저명과수를 해 놓으세요 그냥 밑에다가 어, 그릇같은거 받쳐놓고 아예 조명관수를 해놓으시면 참 키우기도 쉽고 시원시원함을 주는 아이죠. 이 아이가 또 월동은 안 됩니다. 그 대신에 겨울에도 실내에서 키우셔야 합니다. 파피루스1 8,000원이고요. 자 물토란이에요. 도란 잎을 닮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물에서 사는 물토란이지요. 1 2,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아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이제 이거 수련입니다. 수련 잎이 동글동글하는 수련. 이거는 2만 원인데, 이게 수련이 이제 월동이 된다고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하지만은 이게 이제 뭐 보일러실이라든가 창고라든가 약간 의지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물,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아래에 물 구멍이 없는 그런 화분입니다. 근데 여기 물이 잠겨 있죠. 이게 겨울에, 어, 호수 같은데 무슨 그런 데서는 어 물이 얼어도 밑에 수심이 깊기 때문에 살아남지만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는 물이 얼면 뿌리까지 꽁꽁 얼어버리기 때문에 진짜 양지 바른 곳이나 음 그런데 아니면은 그냥 미리 <laughs> 창고나 보일러실에 들여놓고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겨울도 잘 나줘요. 자 수련은 2만 원씩이고요. 어, 물토란도 월동은 안 되지만 물토란은 12,000원씩입니다. 요즘에 이 후쿠시아 꽃도 한창 많이 피우고 한창 요 님들이 많이 데려가시는 철입니다. 꽃을 많이 피웠어요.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색상이죠. 빨간 포엽에 보라색 꽃으로. 그런데 이게 가장 기본적이기는 하지만 저는 요 색상이 제일 좋아요. 요즘에는 뭐 분홍색에 연분홍색으로 꽃을 피우고 이런 아이를 많이 나왔습니다. 색상이. 근데 가장 강렬한 색상이에요. 빨간 포엽에 보라색으로 꽃을 요렇게 피우는 후쿠시아. 이것도 월동은 안 됩니다. 3,000원씩이에요. 이 아이도 물 좋아합니다. 하지만은 햇빛은 뭐 그렇게 쨍한 햇빛을 보지 않아도 반양지에서도 잘 살아주는 아입니다. 이 아. 예쁜 아이예요 삼천 원씩입니다 월동 불가하고요 비댄스바이댄스 여아이도 이천오백 어, 원 여아이도 월동이 안되는 아이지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천일홍이 나왔습니다 요즘에 제가 이제 뭐 김포나 일산 쪽에서 여기 목천일홍을 보여드렸어요 나무로 크는 아이라고 하는데 여아이는 어, 목천일홍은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항상 보고 있던 그런 일반 천일홍이에요 여아이도 월동이 안되죠 그래도 요거 뭐. 저 여기 화단에 심어 놓으시면 꽃씨가 떨어져가지고, 그 다음에도 또 꽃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바글바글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중에서 저기 촉 튀우는 아이가 좀 있어요. 씨앗 봐라 해가지고. 천유롱 3,000원이고요. 또 요거는 저기다. 향패랭인데, 어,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들 보통 2,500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15cm 짜리 풀분입니다. 진 분홍색이에요. 이렇게 꽃을 피우는 향패랭이 15cm 짜리 6,000원 판매합니다. 와, 너무너무 예쁘다. <laughs> 분홍색이고요. 꽃잎은 가장자리에 진한 분홍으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갔어요. 와, 너무 예쁘죠? 카네이션입니다. 카네이션이 이제 5월 되면은 불티가 났죠 <laughs> 미리미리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색상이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옵니다. 카네이션 월동 잘 됩니다. 패랭이과예요. 그래서 어, 카네이션 이제 5월에 어르신들이 선물 받으시면 꽃이 지면은 그냥 버리시더라고요. 분갈이를 하셔야지 이 아이들이 오래오래 삽니다. 이거 화원에 있던 흙은 뭐한 달? 길어야 한달두 달이지 이거 분갈이를 하셔가지고 그냥 한쪽에다가 방치하듯이 두셔도 그 다음에 또 봄에 꼭 이렇게 싹을 올리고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애들이에요 카네이션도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 선물하실 때꼭 그렇게 하시라고 일러주세요. 그러시면은 내년에 또 꽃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는 13cm짜리 포트 7,000원씩 판매합니다. 월동 기가 막히게 잘 해요. <laughs> 그리고 한련화도 있죠. 한련화 기속 2,500원씩입니다. 한련화 이 아이도 월동이 안 되는 아이입니다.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 아이예요. 예쁘기는 참 무지하게 예쁩니다. <laughs> 2,500원. 그리고 일일초가 여러분들 보통 이제 요런 색상이 기본이잖아요. 빨강색, 분홍색에 점콕 찍어놓은 요런 아이들이 기본 색상으로 나왔는데, 자 올해는 또요렇게또 특이한 색상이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특이하고 예쁘죠 아 예뻐 강렬한 색상이에요 아주 찐빨강 자주색이라고 해야겠네요 검은자주색 자 이런 일일초도 2500원 이 아이도 월동은 안됩니다 사피니아지요 요 사피니어가 요즘에 큰 색상이 다양하게 계속 나옵니다 이제 물론 기본 포트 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또 이제 이 기본 포트 말고 와 30cm 짜리 그큰 행잉분에 들어있는 사피니어도 나왔어요 그런데 자 저쪽에 보시면 있네요. 저렇게 행인분에 있는 이런 사피니어도 나왔는데 자 지금 기본 포트에 있는 사피니어가 색상이 또 이렇게 이 색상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색상 보여드렸는데 자 진한 보라색이 나왔고요. 그리고 얘는 또 보세요. 아이보리 색색요 노랑. 찐좀진한 아이보리 여기에 요렇게 어머 물감 흘려놓은 듯한 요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요런 색상도 나왔고요. 또 여기는 분홍색인데 저기 무당벌레 저기 그 무늬처럼 요렇게 어머나 요런 색상도 나왔어요. 와얘참 무지하게 이쁘다 그죠? 요런 <laughs> 색상도 나왔고 또 이쪽에는. 이거는 빨강색이라고 해야겠네요. 빨강색하고 아이보리색하고 투톤으로 된 요런 색상 아이도 나왔습니다. 와. 근데 가격이 빨강색에 아이보리로 라인이 들어간 요 아이도 3,000원. 그리고 분홍색에 이게 저기 무당벌레 저기 그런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 요 아이도 3,000원. 그리고 노란색에 물감 흘린 듯한 요러, 요런, 컬러를 가진 아이도 3,000원이에요. 야 그리고 이제 여기 보라색하고 여기 기존에 보던 요런 색상 두 아이는 2,500원씩. 아, 요게 그러니까 색상이 새로 나온 색상이라서 가격이 500원이 더 비싸구나. 와, 저도 지금 집에 사피녀를 두 종류를 키워, 키우고 있는데, 이, 이 색상을 또 하나씩 데려가고 싶었네요. 이것도 데려가, 이제 어디다 놀 자리도 없는데, 큰일 났다. 아, 그래도 어쨌든 데려갈 겁니다. 이고 있는 한이 있더라도 데려갈래요. <laughs> 자, 요색, 요색 노랑색 이렇게 3,000원, 보라색하고 요 색상은 2,500원. 요 아이도 월동은 불가합니다. 이것도 씨앗으로 번식하는 아이예요. 요 꽃은 화려함의 끝판왕 되시겠습니다. 글록시니아하고 이 장미베고니아 진짜 화려함의 끝판왕입니다. 여기는 그냥 백원니아 해놓으셨는데, 장미백원니아예요 자, 색상을 한번 보세요. 요런 색상, 요거는 빨간 거, 노란 거, 분홍색, 하얀색, 주황색. <laughs> 아, 진짜 예쁘죠? 향장미백원니아 2,500원씩입니다. 요 아이가 그전에는 몸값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장미백원니아가 어, 많이, 보급이 많이 되는지 몸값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음, 2,500원씩. 월동은 당연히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풍로초들 좋아하시잖아요. 작년에 진짜 풍로초 완전 인기였는데. 자, 일반 풍로초가 있고, 위에는 또 백산 풍로초래요. 아, 꽃이 일반 풍로초보다 꽃이 좀 큽니다. 자, 분홍색 있고, 요거는, 어, 보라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두 가지 색상 있습니다. 백산 풍로초. 요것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3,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흑동이 나물이 꽃이 많이 피었네요. 아유 노란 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 흑동이 나물이라고 하면은 잎이 이렇게 검은 빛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 흑동이 나물입니다. 이 동이가 뭐물 동이도 물 동이 나물도 있고 이게 동이 나물도 여러 종류더라고요. 자. 흑동이 나물입니다. 이것도 월동이 가능하고요, 2,500원씩입니다. 샤넬 제비꽃이 꽃 피면은 이웃님들이 얼렁얼렁 데려가셔서 꽃피 나이들은 별로 없어요. 하지만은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어, 요 아이가 어, 월동이 가능합니다. 샤넬 제비꽃. 저도 요거를 따로 하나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 놨어요. 그, 저기, 막, 겨울 펜즈라고 그 화단에서 월동한 아이 말고 요 아이는 또 이제 같은 제비꽃 종류지만은 달라서 어, 화분에다가 심어 놨습니다. 샤넬 제비꽃 2,500원입니다. <목소리> 자 설란이 몸값이 비싸더니 점점 점점 내려가서 이제 6천원이에요 6천원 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설란이 몸값이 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훨씬 싸게 이 설란이 가격이 나왔어요 자 이거 기본 포트 아 9cm 짜리 포트지만 와 무지하게 풍성하죠 이런 설란 6천원씩이에요 이 설란도 어, 월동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발렌타인 금낭화 15,000원씩 판매합니다 금낭화는 월동이 가능하죠 15, 센치짜리 풀분 이것도 만 팔천 원 하다가 가격을 내리셨네요 월동 가능합니다 만 오천 원 그리고 데모르는 음, 월동이 안 되는 아이입니다 색상은 뭐 보라색, 분홍색, 노랑색, 하양색 여러 가지 <laughs> 쪽에 보면은 이렇게 살짝 그라데이션이 된 아이도 있고요 데모르도 기본 포트에 이천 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엄마가렛이 있는데 작은 아이들 어런 아이들이 지금 이게 진짜 목대가 형성이 됐어요. 저도 이 아이를 몇 개를 데려다가 심었는데 이렇게 하얀색 있잖아요. 이렇게 하얀색하고 이제 여기 아이보리예요. 자세히 보시면 표시가 나죠. 하얀색 아이보리인데 저 요거 데려다가 이렇게 밑에 이렇게 흙긁었더니 그게 이게 목대가 돼 있어요. 어머, 왜 분홍색도 있니? 음, 목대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하나씩 외대로 그렇게 키우시면 될 거예요. 외목대로 자 이렇게 빨강색도 있고요. 와, 목마가렛 2,500원씩입니다. 아, 요 아이들이 저기 월동이 안 돼요. 노지 월동은 베란다에서는 음, 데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에 2,500원이에요. 시클라멘도 작은 아이들 짱짱하게 꽃 바글바글 피워주고 있고요. 빨강색, 분홍색, 이렇게 있습니다. 시클라멘도 월동 안 돼요. 4,000원씩. 도라지 캄파눌라도 또 나왔습니다. 한동안 또 쉬었더니 음, 나왔어요. 2,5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월동이 불가하게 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니아도 오, 요거 숙근 가자니아입니다. 월동이 가능한 숙근 가자니아, 주황색으로 꽃을 피우죠. 이것도 2,500원씩입니다. 아유, 참 예뻐요. 저는 화분에 심어놨는데도 얼마나 예쁜지 몰라. 라넌킬로스도 2,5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월동이 불가한 아이죠. 아유, 이런 색상 참 예뻐요. 페라고늄 4,000원씩입니다. 와. 꽃 색상이 참 여러 가지예요. 이것도 월동이 불가합니다. 베라구 님도. 자, 백일홍도, 어, 요지도 월동은 안 되지만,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해마다 계속 요런 백일홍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일홍도 2,500원. 유리호프스가, 와, 큰아이가 들어왔네. 어, 지난번에는 같은 기본 포트라고 하더라도, 조금 요렇게, 요것도 2,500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음. 얘는, 자, 이거 먼저 번에 판매하시던 2,500원짜리, 그리고 이번에 들어온 이거. 3,000원이에요. 야 목대. 이 유리옵스도 이거 목대로 크게, 나무로 자라는 아이래요. 와, 그 뭐, 외목대 만드시려면은 뭐, 가지 하나 저기 쳐주시면은 되고, 아니면은 요렇게 두 대로 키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오, 이 예, 예쁘다. <laughs> 유리오프스, 이것도 월동은 불가합니다. 이것도 3,000원씩이에요. 그리고 청아지 소니들이 꽃을 많이 피웠네요. 보라색으로 푸는 청아지 소니. 잎이 자세히 보면은 하트 모양이죠. 끝이, 하트에서 끝이 이렇게 갈라진 것처럼 보여서 10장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원꽃잎은 5장 하트 모양 꽃. 만원씩입니다. 청아지 소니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꽃을 피우고 있는 휴케라들 작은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15cm짜리에 있는 큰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 자, 뭐, 기본 포트이기는 하지만 엄청나게 풍성합니다. 그리또 월동 잘하죠? 이렇게 빨간색, 누비베리라고 하네요. 빨간색 꽃 피우는 아이도 있고, 이거 3,000원씩이에요. 또 이제 이런 애들은 이 잎에 따라서 꽃이 또 색상이 좀 다르더라고요. 자. 어, 월동 가능한 휴케라 이제 이렇게 푸른색에 이건 루비 벨이라고 꽃이 빨간 벨이 래요 이런 거, 이런 요런 색, 이런 요런 색다 똑같이 3,000원씩입니다. 휴케라들은 월동이 다 가능하죠. 여기 이제 큰 아이들도 15cm짜리 불분에 있는 아이들은 8,000원. 자, 여기도 8,000원. 그리고 제가 어, 지난 영상에 다 보여드렸습니다. 꿩의 다리, 금꿩의 다리. 이거 15,000원. 와, 키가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제가 장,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 들었다시피, 그늘에서도 잘 사는 아이들 되겠습니다. 관중이라고 하는, 게 이게, 고사리과는 고사리과인데, 이쁜 호마타 고사리를 좀 닮았습니다. 관중이라고 하는 아이도 2,500원, 수호초도 1,500원, 수호초는 1,500원이네요. 막문에 들어있고, 옥잠화, 뭐, 붉은 바위치, 옥잠화도 이게 15cm짜리는 5,000원이고, 옥잠화, 저기, 이, 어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가 2,500원인가 그랬어요. 명인 나물 2,500원, 오산나물도 2,500원, 맹문동은 두 개에 1,000원. 물르문이라고 하는 이거 저기 이... 비비추. <laughs> 비비추도 2,500원. 자 그리고 목자마 뭐 여기 있네요. 옥자마 작은 거는 2,500원입니다. 15cm는 5,000원이었고. 자, 골든 티아라도 있고. 저 2,500원씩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기에서 그 형광 비비추를 보여드렸습니다. 얼른 데려가시라고 그랬더니 어머, 진짜 형광 비비추는 많이 데려가셨네. 이렇게 가끔, <laughs> 저도 그때 얼른 데려갔어요. 형광비비추가 비쌉니다. 근데 여기 에몇 개가 아, 섞여 있었습니다. 흰 줄무늬 비비추래요, 이런 애들은. 이런 것도 2,500원. 자, 은방울꽃이 이제 아주 초기 꽤 많이 나왔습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아주 신나게 자라고 이제 꽃을 꽃 달아줘요. 자, 요렇게 은방울꽃 2,500원. 무늬 둥글레가 야, 요거는 진짜, 저희 집에 무늬 둥글레가 꽃을 달았더라고요. 월동을 했는데, 이거 3,000원씩입니다. 하얀색 꽃을 피우죠. 자, 여기도 이렇게 꽃을 달았습니다. 아. 얘는 꽃도 예뻐요, 정말. 이 둥글레는 차로도 어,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용도 가능하고요. 아유, 꽃 달렸다. 아유, 예뻐. 진짜 예뻐요. 이 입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서 이쁘고 아우, 월동하고 났더니, 뭐, 그때 저도 작년에 이거 한 포트인가 심었을 거예요. 제가 키우던 거. 근데 뭐, 지금 꽃대가 한, 저기, 막, 뭐, 초기에 한 10개도 나온 것 같아요. 자, 둥글레도 흰색 꽃 피는 거. 3,000원. 이렇게 판매합니다. 이 꽃이 델피늄입니다. 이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게 치어블루라고 겨울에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아이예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인터넷 찾아봐서 확실하게 압니다. 어, 치어블루 델피늄이라고 하더라고요. 치어블루하고 같은 아이입니다. 청보라 색상에 이렇게 연지곤지 찍었죠. <laughs> 예쁜 아이. 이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 꽃이 예뻐서 좀 데려가고 싶었는데 처음에는 제가 월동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월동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아이도 또 욕심을 내. 알고 있습니다. <laughs> 가격은 8,000원이에요. 이거 13cm짜리 풀분입니다. 키가 그래도 한 20cm는 컸어요. 자, 이거 15cm짜리 풀분은 8,000원이에요. 자 정원에 심으시면은 아주 어, 정원을 빛내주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메리골드 세 가지 색상 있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된 아이 있고요. 어 오렌지 색상 있고요. 노랑 색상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색상 2,000원씩이에요. 어 인카하고는 또 다릅니다. 이것도 같은 메리골드지만 자 인카는 이렇게 찐빵 같은 아이가 잉카 품종이고요. 요거는 그냥 메리골드입니다. 2,000원. 월동은 불가합니다. 씨앗으로 번식을 해요. 어, 숙군 사루비아들이 잔뜩 나와 있습니다. 이 사루비아가 그냥 씨앗으로 번식하는 아인데, 이 이거는 이제 숙군 사루비아라고 해가지고, 어, 뿌리 월동도 가능한 아이고요. 씨앗이 떨어져가지고도 또 나옵니다. 한 번만, 올해 한번 심어 놓으시면은 내년에는 무지하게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좀 여럿이 모여서 군생으로 있어야 예쁘죠? 이것도 하나의 2,500원씩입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이제 영상 첫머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꽃배고니아가 아, 세상에, 잎이 이렇게 망가졌죠? 이게 저기, 여기 서리를 맞았답니다. 어떻게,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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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바로 옆 동네인데도 여기는 이렇게 밤에 서리가 온다네요. 여기가 벌판이라 그런가. 아유, 아까워라. <laughs> 하지만은, 잎은 이렇게 돼 있어도 아이들 아무 지장 없습니다. 데려다 키우시는데. 자, 한 판에, 요거는 한 판이에요. 12개 한 판에 7,000원씩 판매를 하고요. 자, 어이 물망초 이건 다 판매가 됐대. 판매됨이라고 써있네요. 와, 그렇구나. 누가 이제 저기 어느 이웃님이시든지 오셔서 정원에 심으시려면 이렇게 많이씩 데려 가시죠. 자, 이웃님들 그리고 이제 이곳에 장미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원 장미가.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선가 한번 다 뭐, 보여 드렸어요. 이게 뭐, 뭐 빨강색도 있고 이렇게 또 이렇게 노란색 에바 골드라고 하는 노란색 장미도 있고요. 어 사계 넝쿨 장미라고 이게 이제 하나에 2만 5천 원씩 보여드렸어요. 스칼렛이라고 하는 이렇게 꽃송이가 좀 작은 장미도 있고요. 제가 아 매일 말씀을 드린다 그러는 걸 제가 매일 까먹었어요. 제가 이제 구독자님 이웃님들이 2만 명이 넘었습니다. 아니 벌써 넘었는데. 이웃님이 댓글에다가 구독자 2만 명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셔갖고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2만 명이 넘었더라고요. 산 이웃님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인사를 이제서야 드리네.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봤는데, 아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잘 봐주셔서. 그래서, 이웃님들. 이제 오늘은 영상을 다 찍었고요. 아, 다음 주 금요일에 이 남사들꽃농원에 오면은 이웃님들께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뭐제또 구독자 2만 명이 된 것도 기념할 겸또 봄이라서 이웃님들께 또 성원에 보답하고, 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 해서 아, 다음 영상 잘 봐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웃님들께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님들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금요일에 영상 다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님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많이 구독 많이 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구독 뭐알 좋아요 이런 거 해달라고 말씀 안 드리는데 그래도 이웃님들이 알아서 이렇게 탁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여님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